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 여러분들, 케빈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로즈 아이오라는 게임이 있다. 레전더리 로즈 아이오 들어갑니다. 어우, 좀 내려가면 여기 로즈 아이오가 있는데 여기를 바로바로 들어갔어. 로즈 아이오를 그냥 들어가 주마다. 그럼 이게 바로 떠버려요. 네, 한국어로 바꿔주고. 아, 너무너무 좋아요. 이거 사실은 게임돌이님이 하는 거 보고 저도 하고 싶어서 해본 거예요. 사실은 저도 할 생각이 없었어요. 게임돌이님이 안 알려주셨다면 전 다 까먹었을 겁니다. 크로즈 히어로 스킨이 있던데, 아, 저는 이게 연계네요. 오, 야, 이거 예쁘네. 일단은 스킨 그거 뜨고 이름 좀 바꾸고, 이름을 저는 케빈이니까 케빈으로 하겠습니다. 자, 자 이제 플레이하도록 하죠. Let's go! 광고 조심. 자, 가자. 우. 자, 이제 해야 할 것은 뭐냐? 일단은 좋은 자리를 찾아야 합니다. 왜냐면 그런데 찾아서 기지를 넓게 확장을 해야 하잖아요. 오, 예. 절대 안 돼. 저 혼자예요. 이게 위치는 조금 멀리 가자고. 혹시나 이게 위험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나 옆에서 지켜줄, 옆에서가 아니죠. 내 앞에서 지켜줄 쩌리 로봇 따따따따따따따따 이렇게 만, 열 마리 만들어줍니다. 오, 예, 큰일 날 뻔. 탁. 오이, 큰일 날 뻔. 이렇게 다 기지를 잘 지어놨어. 나도 좀 돈 벌고 싶은데. 아, 돈은 벌 수 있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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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난, 난 돈 벌래. 돈만 먹는다. 오, 여기 좋겠다. 여기다 기지 만들어야겠다. 여기다 기지 만들어야겠다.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 좋다. 여기서 기지를 만들자. 여기, 여기. 일단은 위로 끝까지. 오, 뭐야. 이거 뭐임? Y자를 좀 소환해 준 다음에. 어잉. 그 전에 일단은 저건 건드리지 않아. 아니다. 이거 그냥 여기다 건드릴게요. 오, 예. 잠깐, 잠깐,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저거 공격하면 안 돼.
다 깔아놨냐 어떡해. 이런 진짜 나쁜 놈들이네 정말. 아우, 야 나도 좀 하자. 아니 진짜. 아! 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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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키를 타고 와. 오, 지금 피가 얼마씩 나는지 볼게. 어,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니야, 이거 잡지 말자. 시간 낭비인 것 같아. 일단 군대를 빠르게 만들게요. 역시 십이 등 클래스. 아니 진짜. 쩌! 나도 좀 진짜. 나 지금 건물 하나도 못 짓고 있어. 아. <gasps> 대규모 군사다. 대규모 군사다. 대규모 군사다. 튀어. 튀어. 무조건 튀어. 무티 무티 무티. 임전 무퇴 와다다다다다다다. 임전 무퇴 와다다다. 임전 무퇴. 정말로. 에이씨, 그냥 여기다 만들어야겠다. 어쩔 수가 없다. 가자. 오케이. 일단은 일단 피로. 피, 피, 피. 내 옆에 있어. 후휴. 제 옆에 있어줄 만한. 그리고 쩌리들을 소환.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돈대로 소환. 할 대로 할 대로 할 대로 그냥 소환해버려. 오케이. 아 뭐야. 아 진짜. 야 저기요. 어 잠깐만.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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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이거 기지 이거 안 되는데 이거. 우리가 먼저 파괴를 해야 하느냐? 어떻게 해야 하더냐? 오우 야예. 저 구 등입니다 현재. 이거는 전쟁을 치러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건. 이거는 전쟁을 치러야 합니다 이거. 어우 씨, 공격을 하네. 네, 그럼 이거 팔게요. 셀. 이렇게 팔아주고, 얘도 셀. 오케이, 팔아주고, 이제 이제 이 키를 눌러서 여기다 설치해야 돼. 기지 여기로 옮겨. 옮겨. 기지 기지 옮겨. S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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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ll. 오케이. 다 옮겨, 다 옮겨, 다 옮겨. 됐어, 됐어. 여기다가 짓자고 이제. 여기다 이제 오우 야예. 오케이, 이제 여기다 짓고 백삼십오. 에잉? 너희들은 이렇게 나처럼 막 소환할 수 있나? 허허, 안 돼. 아직은 안 돼. 안 된다고. 오, 잠깐만. 이거 위험한 것 같은데. 오, 이 쟤는 왜 이렇게 빨라, 쟤는. 이상해.
업그레이드 하기는 아직 돈이 부족하고요. 아, 잠깐만, 포탈. 포탈을 파괴를 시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파네, 쟤도. 잠깐만, 이거 다시 팔아서 이 킬로 좀 모아둬야겠다. 얘도 팔아. 떨어져 있잖아. 여기, 여기다 팔아. 그렇지. 후루룩 이렇게 돈을 냠냠 쩝쩝 먹어주고. 와, 잠깐만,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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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어, 잠깐만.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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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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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와다다다. 오케이. 좋아요. 탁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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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오케이, 좋아. 후, 아까 방금 대규모 군사가 있었어요. 아, 왜 이렇게 쫄만 많지, 우리? 여기 있으면 죽겠죠? 죽을 거예요. 아마도 저기 나가면 자기장 같은 데니까. 오 초의 경고 메시지가 뜨죠? 오 초. 그때 동안 안 나가면 당신은 죽는다라는 뜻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티키로 좀 더 소환하도록 할게요. 네, 좋아요. 소환을 좀 해주고, 좀 이렇게 많아야지 뭔가 좀 카리스마가 있어. 근데 똑같은 애만 많으면 또 재미가 없어. 그니까. 그쵸. 그래서 이제 저는 좀 중급병사들 위주로 소환할게요. 조금. 오케이. 중급병사들. 됐죠. 일단 좀 내려가야겠다. 돈은 열심히 먹고, 자, 저희가 지금 포위가 돼서 내려가서 돈 좀 파밍하고 와, 가야 돼요. 음, 돈에 조금 파밍 좀. Coming soon. 돈 좀 모아야 돼요. 최소한 천오백 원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 아, 일단 천 원을 모아서 피키로 일단 저거를 소환합시다. 다시. 다시 그 뭐냐, 석궁. 그렇지. 석궁 좋지, 석궁. 오, 잠깐만, 대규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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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규모. 대규모는 덤비면 안 돼요. 지금 일 등이 휴먼스맨인 것 같은 맨인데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와. 제가 말했죠? 쟤네한테 까불면 죽어요. 다시 소환. 두 개로. 오우, 야. 어디야, 내 기지 어디야? 일단은 포위가 되긴 했었어요. 아까. 소환. 열심히 소환, 열심히 소환. 최대한 많이 좀 소환 좀 할게요. 여기 나면 네 마리. 아, 맞다. 하우스, 집 있어요. 집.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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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내 집 어디지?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대규모. 대규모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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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소환하면서 튀어, 소환하면서 튀어. 어우, 씨. 기지 옮겨야겠다. 아, 망했다. 저기 너무 위험해. 오, 야, 여기도 위험하네. 잠깐만, 좀 더, 좀 더 소환을 하고. 아잉. 오, 오, 잠깐만. 군대, 군대 뭐야? 방금 군대 뭐야? 렉 걸려서 지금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와, 너무 많아. 가라.
우리 너희 공격 안 할게. 살려줘. 제발 살려줘. 제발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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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부탁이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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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키 뭔데? 아, 오백 원이야? 이씨, 이 키를 치어. 어, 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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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어. 공격해, 공격해. 이런 씨. 후, 후, 후. 됐다, 됐다. 네, 좀 더 소환해야 되는데. 아니, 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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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키. 후. 다행히 안전하게 잘 소환이 되고 있습니다. 휴. 오케이. 집만 있으면 돼. 잠깐만, 얘네 팔아야겠다. 잠깐만. 셀, 셀. 자, 여기로 옮겨. 여기로 옮겨. 여기로 옮겨. 이 키로 딱 이렇게 놓고 R키, R키, R키 딱 놔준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좀 올라갈게. 가라. C키, C키. C키는 뭐지? 요거, 요거, 요, 요, 요. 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집을 좀 더 지울게요. 이, 이, 이 됐다. 그럼 이제 좀 더 지울, 좀 더 할 수가 있어요. T키로 좀 더 소환할게요. 오케이. 좀 더 소환하면 되겠지. 오케이. 자, 저 지금 석궁이 두 개여서 괜찮은 것 같, 괜찮을 것 같아요. 석궁이 두 개면은 그렇게 무서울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도망가야 하는 거. 어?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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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숴. 이거 부숴. 이거 부숴. 금방 부순다. 아잉? 금방 부숴. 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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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저걸 부순 만큼 대가도 있을 거야. 내가, 나도 공격을 받을 거란 말이지. 그럼 빨리 올라가야 돼. 가는 김에 천 원 모아서 석궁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석궁 세 개. 저 지금 석궁 세 개거든요. 이거 저 지금 석궁 세 개여서 이게 석궁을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아하! 천오백 원으로 포탈 만들어야 된다. 아, 맞다. 오, 얘, 얘네 뭐야? 우와, 얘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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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만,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아, 어, 죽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를? 야, 이거를 이렇게 망친다고. 그러면 시청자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 구독과 좋아요 한, 한 번씩만 <laughs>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